야, 그래도 형 잘한다. 솔직히 일반인 중에서는 좀 잘하는 층 아이가? 되게 운영으로 어, 또 이렇게 말하잖아. 또 댓글로 뭐라 한다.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어제 형이 하루 쉬었지. 어, 진짜 미안하다. 어. 형이 사실 너도 알잖아. 진짜 업로드 하루도 안 빠뜨리고 매일 했다 아이가. 어, 진짜 좀 많이 힘들었어. 어. 자, 오늘 다시 충전해서 어. 오랜만에 했으니까 뭐, 와, 저 봐라, 진짜 많다. 저 안 가길 천만 다 했다. 맞나 아이가? 와, 저 갔으면 그냥 내리기도 전에 죽을 듯 싶다 아마. 자, 어, 뭐고 뭐. 어, 어 새끼. 나 바, 방송 복귀 첫 제물이 되어라. 뭐, 뭐, 말을 해라, 말을! 어, 내 엉덩이, 내, 내 왼쪽 엉덩이 주사 맞았다. 어, 너무 치욕스럽다. 어, 나 진짜 너무 치욕스럽다, 진짜. 가나? 가? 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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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좀 내버려 둬라, 좀, 나 좀 내버려 둬라, 좀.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뭐, 뭐, 가방 먹으라고? 이거 가방을 왜 먹는데? 어? 아, 뭐, 뭐 하는 건데? 뭐, 뭐, 뭐. 말을 해라, 말을. 저기요. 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잠깐만, 전마 지금 방심하고 있거든. 머리 두 대만 때리면 되잖아. 맞잖아. 머리 두 대만 때리면 되잖아. 전마가 방심할 때 머리 두 대다. 기억해라. 자, 간다! 아우, 진짜 내가 씨. 자, 어, 그거 형이 그거 그 소개 안 해줬네. 게이밍 컴퓨터 당첨자한테 형이 직접 그 컴퓨터 전달해주고 왔거든. 앞으로 매달 어, 컴퓨터 이벤트 어, 아, 그리고 다음 달 컴퓨터 이벤트는 무조건 무조건 랜덤으로 할 거야. 어. 공정하게 랜덤으로 뽑는 사이트가 있거든. 거기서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일 인칭. 음. 어, 일단은 형이 거 가서 어, 컴퓨터 주는 그 장면을 약간 찍어왔어. 어, 그거 잠깐만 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 알겠지? 어. 그거 근데 핸드폰 세로로 찍어가지고 어. 형 파밍하고 있을 테니까 오른쪽에 봐라. 어, 편집자가 가방이 씨 진짜 편집자가 잘 해줄 거야. 편집자가 그 형 목소리는 음소거하고 어, 그 영상만 나오게 잘 해줄 거야. 자, 간다. 조용해라 임마. 영상 튼다 임마. 씨. 그리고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어 뭐 매주는 아니더라도 매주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 주에 한 번씩, 삼 주에 한 번씩 매주 월요일마다 배틀그라운드 방송에 팬아트 <clears throat> 팬아트를 소개를 할 거야. 여기서 출발한 보급이니까 안 떨어지겠지 형한테. 어. 아무튼 팬아트를 소개할 건데 팬아트 소개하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자. 음. 근데 형이 장난으로 팬아트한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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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잘 그려라. 어, 이것도 팬아트냐. 발로 그려도 그거보다 잘 그리겠다. 이런 말을 했는데, 어, 좀 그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형을 좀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좀 이, 있더라고. 어, 어, 솔직히 좀 속상한데, 형한테 팬아트 보낸 친구들은 알겠지만, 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답장하고, 고맙다. 형이 더 잘할게. 응원해줘서 고맙다. 팬아트 정말 고맙다. 특징을 잘 살렸구나. 이런 거 다 하나하나 댓글 다 해주는데 나보고 그렇게 막 장난 좀 했다고 뭐 너무 진지하게 받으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유튜브 특성상 그래 형이 그거 다 받아들일게 해서 어, 딱히 평가는 안 하고 그냥 감사합니다. 어, 더 열심히 할게요. 그 그리고 그 기프티콘에 대해서도 한마디 잠깐만 할게. 음. 음, 기프티콘 역시 형이 뭐, 뭐 숙박권 보내 막 이러고 막 소리 지르고 어, 했었지. 어, 그 영상 그 뭐 집자야 어, 잠깐 편집해서 자, 잠깐만 그 뭐 보여주자. 어. 더 보내, 더 비싼 거 숙박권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스키 어 그 그 그 보드의 계절 아이가 어 스키 숙박권 일 인 숙박권 이런 거 보내. 스테이크 이런 거 보내란 말이야. 더 보내 더.
내가 말했잖아. 좀 있으면 겨울 시즌 스키 스노우보드 형 잘 탄단 말이야. 숙박권 보내라고. 씨. 아무튼 어, 우리 시청자들 댓글들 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질책이든 뭐든 형이 다 받아들여서 악플 빼고. 악플러들 진짜 혼난다. 형이 지금 바빠가지고 고소 못하고 있는데 너는 진짜 진짜 너가 형 쉽게 생각하지 말고 그런 댓글 막 달지 마라. 어. 너가 진짜 나중에 큰 코 다친다. 아무튼간에 저쪽에 많거든 사람. 어. 아무튼간에 형이 그런 의견들 많이 받아서 어, 점점 발전해가는 그런 재민TV 만들 테니까 어, 관심있게 봐줬으면 좋겠다. 형이 매번 말했지? 자, 재민티비는 뭐다? 재민피디, 재민티비는 뭐다? 누구 거다? 너거 거다. 너거들 거다. 알겠지? 다 같이 한번 만들어가자. 알겠지? 다음 달 이벤트도 준비하고. 다음 달 이벤트 조용해라. 이벤트 이야기하고 있잖아 진짜. 씨. 다음 달 이벤트 맹 게이밍 컴퓨터다. 이번에는 아 다음 달에는 무조건 랜덤으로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 바란다. 근데 랜덤인 만큼 댓글 하나하나 못 읽을 거야. 대신 활동을 많이 하고 댓글도 많이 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팬카페를 지금 능력자분께서 만들어주고 계시거든. 어. 그냥 네이버 팬카페, 다음 팬카페 그런 게 아니라 아씨. 아무튼 뭐 네이버 팬카페, 뭐 다음 팬카페 그런 게 아니라 조쯤 이제 아까 미니배그로 본 게 홈페이지로 만들고 있어. 그래서 배그 포인트 그런 것처럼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 뭐 응모 기회를 많이 줘서 거기서도 그 팬카페에서도 뭐 컴퓨터 같은 거 받아갈 수 있게 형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좀 오래 걸릴 거야. 근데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 사실 무조건 랜덤으로 이벤트를 당첨시키면 활동 많이 하는 사람들도 또 섭섭하긴 섭섭하거든. 조용해라 임마! 진짜 진짜 오늘따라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데 진짜. 아무튼 형이 많이 준비하고 있고 많이 생각하고 있고 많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자, 이제 준비가 슬슬 준비하자. 집중하자. 어. 어. 지금 느낌 좋거든. 자, 자기장이랑 함께 같이 간다. 알지? 형 스타일. 자기장 이런 이런 플레이를 욕하면서 내가 제일 많이 하지, 맞지? 어. 어쩔 수 없어. 어. 원래 사람 성격이 그래. 자, 간다.
형, 오랜만에 일 등 한번 해보고 싶거든. 말 좀 안하고 할게. 왼쪽! 임마가 아까 연막탄 던진 앤가? 임마가 아까 연막탄 던진 앤가? 오케이, 위치 파악 끝. 오케이, 위치 파악 끝. 왼쪽에 있을 거야. 저쪽에 있을 거야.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돼. 어? 어 왼쪽 봤지? 왼쪽 봤지? 연막탄 하나 깔게.
오케이, 수류탄. 오른쪽. 오케이, 수류탄 하나 더. 예측 수류탄, 예측 수류탄. 요쯤. 자, 싸운다, 싸운다. 지금! 지! <laughs> 후. 야, 그래도 형 잘한다. 솔직히 일반인 중에선 좀 잘하는 층 아이가? 되게 운영으로 어, 또 이렇게 말하잖아. 또 댓글로 뭐라 한다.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맞나 아이가? 박연아 인사해라. 안녕하세요, 박연이에요. <laughs> 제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